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79년생 양띠 여러분, 5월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5월은 1979년생 양띠 여러분에게 여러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로 보입니다. 1979년생 양띠는 태어나면서부터 온화함과 예술적인 감각 그리고 인내심을 겸비한 성품을 지니셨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오랜 시간 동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에 큰 도움을 주었으며 종종 자신의 의견을 조화롭게 펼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해 왔습니다. 5월의 기운은 이러한 기본 성격과 맞물려 특히 인간관계와 직장 내 협력 그리고 자신을 단련하는 시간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대외적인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1979년생 양띠의 사주에서는 지나온 시간 동안 쌓아온 인내와 끈기가 돋보이며 한편으로는 미래를 향한 도전 정신이 부족하지 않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사주학적으로 1979년은 기운의 순환과 변화를 상징하는 해로 양띠의 경우 부드러운 에너지와 동시에 추진력을 지닌 특성이 나타나곤 합니다. 5월은 특히 재물운과 인간관계, 그리고 자기 표현 능력에 관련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주에 따른 운의 흐름은 예견된 어려움 앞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차분한 대응이 중요한 시점임을 시사합니다. 예기치 못한 변화나 도전이 찾아올 때마다 평소의 끈기와 열정을 잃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전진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한편 풍수지리에서는 5월의 기운이 집이나 사무실의 환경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해석됩니다. 1979년생 양띠 분들은 자신의 생활 및 업무 공간에서 정리정돈과 배치의 변경을 통해 긍정의 에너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집안의 남동쪽이나 북서쪽 방향에 밝고 깨끗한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소품이나 식물을 배치하면 운의 흐름에 도움을 주고 불필요한 기운의 흐름을 정돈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책상이나 작업대에 개인적인 목표나 다짐을 눈에 잘 띄는 곳에 배치하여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풍수적 방안은 단순한 미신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생활에서 정리정돈과 기분 전환을 통해 업무 효율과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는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1979년생 양띠분들은 여러 측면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오랜 친구나 지인과의 만남이 뜻밖의 도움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초기의 불안감이나 의심이 점차 해소되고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는 순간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변화의 시기에는 과거의 경험과 스스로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며 현재 상황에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는 평소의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으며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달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재정 관리의 신속한 대처와 꼼꼼한 계획 수립이 요구됩니다. 1979년생 양띠 분들은 본래 대인관계에서의 호감과 유연함으로 귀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나 이와 함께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임을 유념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고 투자나 대출에 있어서도 신중함을 기해야 합니다. 특히 5월 초반에 나타날 수 있는 작은 재정적 어려움을 발빠르게 극복할 수 있도록 미리 대비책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재무 상담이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한 방법이며 이러한 준비 과정에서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마음을 다잡는다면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넘길 수 있을 것입니다. 동시에 인간관계나 연애, 가족 사이에서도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평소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으로 주변 사람들을 돌보아온 만큼 상대방도 그러한 진심을 알아보고 응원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미묘한 오해나 감정의 골이 발생할 우려도 있으므로 소통의 방식을 한층 더 개선하고 상대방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쌓아두었던 작은 불만이나 오해를 직접 만나서 진솔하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서로의 신뢰가 깊어지며 앞으로의 관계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 간의 소소한 다툼이나 의견 차이가 있을 때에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자세로 접근하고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기 개발과 내면의 성장을 위한 시간도 5월 한 달 동안 중요한 키워드로 작용합니다. 1979년생 양띠 분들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오래전부터 품어왔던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같은 기회를 마주했을 때에는 과감하면서도 신중하게 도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스킬을 배우거나 전문적인 지식을 쌓기 위해 각종 강연, 세미나 혹은 자기계발서 읽기를 통해 내면의 확대를 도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신에게 적합한 멘토를 찾거나 유사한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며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앞으로의 변화에 대한 자신감과 긍정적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월 중순 이후에는 다소 예기치 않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 평소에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한편 약간의 유연함을 겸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979년생 양띠 분들은 본인의 능동적인 자세와 인내심으로 이러한 상황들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작은 어려움이 앞으로의 큰 발전을 위한 전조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고 이를 긍정적인 변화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위기를 기회로 바꾸려는 노력이 앞으로의 큰 성과로 이어질 것이며 스스로를 믿고 당당하게 맞서야 할 시기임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1979년생 양띠의 5월은 도전과 기회, 그리고 성장의 한 달로서 다양한 변화가 한꺼번에 밀려오는 시기입니다. 사주와 풍수지리에서 보듯 본래 양띠의 따뜻하면서도 도전적인 성격은 여러 상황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다만 변화가 잦은 시기인 만큼 작은 불안과 걱정 역시 동반될 수 있으므로 항상 마음의 여유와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의 습관과 생활 패턴을 점검하며 소소한 환경 개선과 자기 개발에 힘쓰면 다가오는 시련들을 슬기롭게 넘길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둘러싼 모든 환경과 사람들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한 에너지를 믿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지혜로운 태도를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1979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5월은 여러분 스스로의 내면을 성찰하고 자신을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쌓아온 인내와 결단력을 되새기시고 스스로에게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지혜로운 판단을 내리시길 권합니다. 마음을 다잡고 평소에 따뜻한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새로운 인연과 기회들이 여러분의 삶에 듬뿍 깃들기를 기대하며 5월 한 달 동안의 모든 경험이 앞으로의 큰 도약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